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우리 CH 가족 여러분, 씨에이치다이렉트 전국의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동욱입니다. 이른 더위와 장마 시작으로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애로사항도 생기시고 고생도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 무더운 장마와 습한 장마와 더위는 또 시간 속에서 지나갈 수 있습니다. 지나가는 과정일 거고요. 저희가 두 달, 세 달 정도 지나가면 또 시원한 가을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름철에 또 땀을 흘리신 만큼 그거에 대한 소중한 결과가 되실 것 같고요. 오늘은 최근에 이렇게 시황이 안 좋다, 어렵다, 불경기 얘기를 많이 하시길래 불경기에도 더 잘 되는 건강사업 관련한 이야기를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결국은 우리가 마케팅과 사업은요, 항상 잘 되는 걸 잘 포장하고 잘 되는 것에 집중하는 게 일인 것 같습니다. 잘 안 되는 거 너무 막 고치려고 하고 잘 안 되는 것에 힘든 것에 아래를 쳐다보기 시작하면 아래도 끝이 없고요. 잘 되는 저희 가게나 저희 사업보다 잘 되는 걸 벤치마킹해서 우리도 잘 되는 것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내가 잘하는 걸 더 잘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이 시대의 마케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같이 나눠볼까 합니다. 자, 이 내용이 왜 중요하냐면요. 많은 분들이 이제 대통령 선거 이후에 조금 여러 가지 실물 경기가 나아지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바로 체감할 수 있는 건 없고 오히려 더 위축되고 기업체들은 막 투자에 대한 것들이 계속 미뤄지고 있는 형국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업 영역과 환경을 보면 어차피 지출하고 쓰는 것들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새로운 창업을 하고 새로운 일을 벌리려고 했던 것들이 많이 위축이 돼서 요즘은 이렇게 쉽게 일을 벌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관련한 우리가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제 이 건강기능식품에 관련한 영역은 꾸준한 소비로 잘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이 돌이켜보시면 코로나를 지나면서 많은 부분들이 변화가 생기고 어려운 게 생기고, 특히 점포에서 장사하고 가게에서 영업을 하고 식당을 운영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힘들어졌는데, 그 시장에 뭐예요? 비대면 영업과 온라인 관련한 시장이 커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건강기능식품이라는 카테고리는요, 대면 영업도 꾸준했지만 온라인 통해서 비대면 영업과 소비가 꾸준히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불경기 속에서도 그런 것들을 체험할 수 있는 시장이고요. 하여튼 건강 관련한 소비는 불황에도 계속 지속이 되는 것 같습니다. 경기가 당장 올 가을에 나아질까 아니면 내년에 너무너무 좋아질 것 같다라는 예측을 섣불리 내놓는 분들은 아무도 안 계십니다. 안 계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이 이 건강기능식품 관련한 영역들입니다. 왜? 내가 건강해야지 재기를 할 수 있고 내가 건강을 해야지 실제적으로 큰 돈이 안 듭니다. 우리가 잘 예방을 할 수 있으면 병원 가서 목돈이 안 나가게 되고 수술을 안 하게 되고 많은 큰 병원비와 플러스 알파에 대한 것들을 뭐예요? 평소에 관리를 해서 지켜나갈 수 있는 거죠. 거기에 우리가 전할 수 있는 메시지는 뭐예요? 나는 요즘 환경이 좀 힘들어서 못 챙기지만 우리 가정은 좀 챙겨야 되겠다. 아직 생존해 계신 우리 부모님 좀 챙겨야 되겠다. 그런 가족에 대한 건강, 배우자 좀 신경 써야 되겠다라든지 결국은 가족 건강에 대한 부분을 신경을 쓰는 트렌드로 잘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경기 속에서도 건강을 지켜야 된다라는 것들과 그거에 대한 소비는 꾸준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예전처럼 팍팍 여러 가지 과소비를 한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그래도 쓸 곳엔 쓰고 아껴서라도 쓰는데 그 지출한 영역이 바로 건강 관련한 영역입니다. 제가 최근 강의 여러 가지 강의에서 통신 관련한 이야기를 하면서 비유를 해드렸지만 지금 핸드폰 관련해서 경기가 어렵다 그래도 핸드폰 요금은 어떻게든지 내서 폰을 사용하거든요. 최대 마지노선이라고 하죠. 핸드폰을 내가 쓰고 요금을 내는 부분에 대해서는 경기가 어렵고 힘들어도 다 하긴데, 마찬가지로 한쪽 영역이 건강기능식품은 어렵고 힘들 때, 왜? 내가 지금 당장 아파서 병원을 가게 되면 훨씬 더 많은 지출과 시간과 비용이 들어가니까 조금씩이라도 먹으면서 예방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하고요. 또 이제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꾸준히 성장하고 많이 확산되다 보니 고객과의 신뢰, 제품과의 신뢰, 브랜드와의 신뢰를 기반을 탄탄히 가져간 것들이 롱런하는 추세로 잘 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희 종근당 건강이라는 업계 1등 브랜드를 고객과 예비 사업자들과 잘 교류를 하시면 그 제품과 회사에 대한 신뢰는 어느 회사보다도 더 우월하게 우월성을 가져갈 수 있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자, 트렌드가 하여튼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큰 지출을 안 하게 되고요. 아무래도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그래도 창업은 하긴 해야 될까, 아니면 장사하고 있는 가게를 어떻게 할까 하는 고민에서 우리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는 시장이 뭐예요?
샵인샵 모델입니다. 내가 큰 돈을 투자해서 지금 사업을 벌리는 의미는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기존에 사무실이 있다. 내가 기존에 화장품 가게를 한다. 옷가게를 한다. 다양한 장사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생계를 벌어야 되는데 예전같이 소득이 안 되고 수입이 줄고 있고 손님은 떨어지고 있고 계약기간 나온, 뭐 가장 이상적인 건 손해 좀 덜 보고 가게를 정리하면 좋지만 가게 정리가 안 되는 분들은 어떻게 해요? 저희가 소자본으로 아주 적은 비용으로도 샵인샵으로 저희 CH 다이렉트를 운영할 수 있겠죠. 또한 그런 것들을 그냥 이제는 오프라인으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온라인을 통해서 많은 우리 사업자분들이 홍보하고 안내하는 것들이 이렇게 틀이 조금씩 잡혀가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저희의 경쟁력은 뭐예요? 큰 비용이 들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화장품 일반적인 대리점이나 다양한 대리점들은요, 초도 물량 3천, 5천, 심지어 1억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창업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저희는 훨씬 더 적은, 저희 지금 현재 뭐예요? 3스타가 176만 원입니다. 100만 원대에 어떻게 보면 창업을 해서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카테고리, 아이템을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게 저희 시장 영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기다가 우리 그런 창업을 하거나 우리 사업을 시작했을 때 결국 고객과의 관계식, 신뢰가 훨씬 더 중요한 시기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객과의 관계식을 어떻게 꾸준히 잘 가져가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소통을 잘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고객한테 저희 이달에 있는 뭐 예를 들어 진옥보단 행사 같은 것도 안내해드리고, 신규 회원가입했을 때라든지 점수를 했을 때 베타글루칸 그런 프로모션 관련한 안내를 정확하게 해드려야 되는 게 저희 사업자의 숙제이고요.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플러스 알파, 시장 환경 변화와 이런 제품에 대한 트렌드, 여름철럼 다가오니까 이런 가게에서는 우리 데일리 액티브 비타민 가지고 뭐예요? 비타민 주스를 만들어서 판다는 그런 얘기를 하거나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는데, 기왕이면 고객과 함께 그 제품을 통해서 체험할 수 있도록 이렇게 권유하고 테스팅하고 샘플링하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왕이면 고객이 충성 고객이 되고 충성 고객이 부업자로 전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는 부분이 우리 고객 관리를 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저도 훈련하지만 많은 분들이 계속 놓치는 게, 예전에는 택배로 고객을 만나서 배송하는 것보다 직접 만나서 제품을 전달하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이 전화로 주문하거나 사업장으로 방문해서 제품을 주문을 했을 때 그 자리에서 제품이 없어서 어떻게 해요? 다음날 그 다음날 택배를 받아서 물건을 갖다 드리거나 물건을 출고해서 챙겨서 픽업을 해서 고객한테 찾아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편리성과 환경 때문에 고객이 물건을 주문하면 전화로 주문받고 카톡으로 주문받고 택배를 보내고 그렇게 그냥 끝나버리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그 고객이 잠재 능력과 성장 포인트를 놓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꼭 챙기셔야 될 게 뭐예요? 혹시 택배로 물건이 가더라도 기왕이면 전화를 해서 택배 물건 잘 받으셨는지 잘 챙겨 드신지 안내하고, 또 기왕이면 찾아가서 그래도 한 번 정도는 만나서 제품 이렇게 이렇게 테스팅하고 이렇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설명을 대면에서 하는 것들이 작은 디테일이지만 그 고객이 단순 소비자에서 충성 고객으로 바뀌고 충성 고객이 물건을 나눠 쓰는 부업자로 전환할 수 있는 확률을 높인 거는 우리가 찾아가서 그 고객을 좀 더 밀착해서 관리하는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후기, 고객한테 제품을 판매하고 전달하고 그 후기가 참 중요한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전체적인 환경이 정체기가 아니라 정비기간이라고 보시면, 정비기간이라. 우리가 3월 달에 회사 이름을 새롭게 업그레이드하고 또 보상 플랜을 6년 만에 처음으로 업그레이드해서 그것들이 우리 사업자들이 익숙해지고 내 주변 사람들을 알리는 데까지는 최소한 3개월 또는 한 6개월 정도까지 시간이 걸리는 게 우리 네트워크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정비하고 알려서 그 고객이 다른 고객을 모셔오고 예비사업자, 부업자가 또 다른 분들을 안내하는 데까지 그런 것들을 정비하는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CH 다이렉트로서 해야 될 우리의 사업의 목표로 보시면 내가 주변에 건강 관련한 부분은 엄동욱이다. 건강 관련한 분은 A다. 그렇게 내 주변에 정체를 할 수 있어요. 정체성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확답될 수 있도록 안정화시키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가족부터 시작해서 가까운 지인들한테는 나이가 전초 기지가 되는 거죠. 베이스 캠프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들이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고 실제로 저희 제품과 식사한 계산을 통해서 건강을 찾고서 그게 체험 사례로 쌓이는 부분이 필요한 것 같고요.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내 가족들을 통해 내 가까운 지인들 통해 훈련하다 보면 제3자가 와도 충분한 신뢰와 노하우로 그거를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다가올 수 있는 우리가 워밍업하고 전초기지를 잘 다져놓으면 그게 모멘텀이 쌓여서 성장한 경우도 있고, 환경이 또 개선이 되고 경기가 좀 나아지면서 폭발적으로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것들이 결국은 정비하고 준비하는 사람들한테 그 기회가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사업을 시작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불경기의 어려운 시기에도 사업 시작 방법은요, 항상 초심으로 돌아가서 내가 멤버십을 가입을 되어 있는 분이면 신규 사업자 발굴해서 고객 발굴해서 회원가입을 당연히 먼저 하겠죠. 회원가입을 하고서 제품 한두 가지라도 꼭 직접 먹고 체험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기왕이면 원스타나 쓰리스타를 권유하는 건 당연히 기본이고요. 그게 여건이 안 되면 제품 한두 개라도 꼭 체험해서 먹고 나눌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그런 것들을 뭐예요? 교육 참여를 통해서 안내를 하는 것들이 우리 사업의 좋은 롤모델이자 복제를 잘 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 사업자들은 당연히 정비하고 이런 재정비 시간에 기존 고객들 한번 list up도 하시고 조직도도 한번 점검해 보시고 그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고요. 신규 사업자들은 항상 제품을 판매하거나 사업자 후원도 좋지만 내가 먼저 내 회사에 대한 확신을 위해서 내가 스스로가 제품 체험을 먼저 해서 그 체험이 나의 신뢰와 자신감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스스로 그거에 대한 노력들이 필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당연히 스폰서가 주관하는 세미나에 참석을 해서 나의 내공을 높이는데 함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시대가 시대인 만큼 SNS를 통해서 스폰서가 주관하는 카톡 밴드방 같은 데 적극적으로 참여도 하시고 글도 남기는 일들이 우리의 환경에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위기 속에서 기회라고 건강기능식품 시장은 지금 어려운 환경과 경기 속에서도 꾸준히 성장하고 확산하고 있는 좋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되고 있고, 우리 지금 마지막 주차를 6월 달에 벌써 달려왔는데 이 마지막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 이제 7월 어떻게 준비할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으면 하고요. 저희 또 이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우리 사업자분들과 만나고 있는데 유튜브를 또 지인들한테 홍보하고 안내하고 좋아요 이렇게 하는 것도 우리 사업을 같이 확장시키는데 참 좋은 모멘텀이 되는 것 같습니다. 2025년 6월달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제 일주일 남짓 남은 다음 주 월요일이 마지막 날이네요. 일주일 남은 이 6월달을 좋은 프로모션과 좋은 환경과 좋은 집중력을 가지고 함께 만들어 가시면 정말 원하는 결과를 6월달에 얻을 수 있고, 6, 7, 8 더운 무여름 또 잘 화이팅 하셔가지고 9월, 10월에 또 가을에는 충분한 풍성한 그런 수확을 거둘 수 있는 모멘텀과 베이스 기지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